이보다 핫할 수는 없다. 대세 분야 휴먼기계바이오공학부. 차세대 유망 분야이자 국가 주요 정책 분야, 바로 바이오헬스 분야예요. 이화여대는 그 어느 학교보다 빠르게 바이오헬스 분야에 대한 준비를 해왔어요.
휴먼기계바이오공학부는 기존 학문들을 융합하고 모든 사람들이 가지게 되는 인류 공통의 바이오헬스 신산업이라는 새로운 신선한 학문을 공부하는 곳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지게 될, 당면하게 될 건강에 관한 문제, 그리고 또한 그 새로운 테크놀로지에 관한 문제를 집중적으로 공부하고 연구하는 학부이기 때문에 타 대학 무슨 과보다는 전망이 가장 밝다고 그렇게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융합의 커리큘럼, 그리고 융합형 인재를 길러내는 곳. 휴먼기계바이오공학부는 융합기계공학, 의생명공학, 바이오 데이터공학의 세 개의 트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입학한 후 우선 희망하는 트랙의 핵심 전공들에 대해 집중적으로 배우게 돼요. 융합기계공학은 지능형, 로보틱스, 자동차, 디자인, 설계, 에너지 분야. 의생명공학은 생체역학, 재료, 의료영상, 나노, 바이오 센서 등의 차세대 의료기기 개발. 그리고 바이오 데이터 공학은 바이오인포매틱스, 빅데이터, 인공지능 분야에 대해 연구합니다.
제일 관심이 많은 거는 의생명공학 트랙이고 사실 기계공학도 같이 전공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두 트랙 간의 연관성이 좀 많다고 생각이 돼서 두 개를 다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공학을 베이스로 전제를 하고 거기에 본인들이 원하는 생명이라든지 뭐 화학이라든지 뇌라든지 심리라든지 모든 과를 융합시킬 수 있는 열린 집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 포인트가 저한테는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산업 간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인재 양성을 위해 이화여대 휴먼기계 바이오공학부는 분야 간 장벽을 허문 융합 연구를 고학년 교과 과정에서 직접 수행하게 됩니다. 누구나 원하는 트랙을 이수할 수 있고 세 가지 트랙의 각 분야들을 자유롭게 오가며 융합 학문을 위한 철저한 기초교육 덕분에 저학년 때부터 체계적으로 배우고 남들보다 한 발 앞서 그리고 더 깊이 전공과 진로에 빠르게 다가갈 수 있답니다. 이런 곳, 이화여대 휴먼기계바이오공학부 말고 또 있을까요?
큰 예산 지원을 받다 보니까 좀 이제 고가의 쉽게 학과 비용으로는 좀 구입하기 힘든 그런 고가의 이제 연구 내지는 교육 기자재를 구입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 외에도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들, 예를 들어 미국이나 유럽에 나가서 학생들을 데리고 나가서 현장 실습을 할 수 있는 global field training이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장학금 등등을 지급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리한 면이 많습니다.
또 이번에 제가 겨울에 직접 global field training을 다녀왔었어요. 사실 한국에서 앞으로 이 학과가 비전이 있을까에 대해서 약간 고민이 많았는데 외국에 나가서 아, 우리 학과를 졸업하면 앞으로 무슨 일을 하고 어떤 직업을 가질지에 대해서 직접 이렇게 경험을 해보니까 아, 이 과는 정말 비전 있고 유망한 과구나.
따뜻함이 강점이 되는 바이오 헬스의 힘! 현재 의생명공학 분야는 여성들이 더욱 두각을 나타내고 있어요. 인간과 인간 사이에 따뜻한 소통이 강점이 되는 분야거든요.
약간 말랑말랑한 공학? 어떤 커리큘럼 상으로도 저희가 여성 공학도들만 있기 때문에 나중에 취업을 할 때, 나중에 사회로 나갔을 때 어떤 저희가 가장 더 남성들보다 좀 더 잘할 수 있는 분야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좀 더 포커스로 둬서 커리큘럼이 짜여져 있는 것 같아서 네, 그 부분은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분야가 합쳐져서 시너지 효과를 내야 비로소 제도된 문제 해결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이유 때문에 융합이 굉장히 필요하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융합적인 분야라는 게 서로 콜라보레이션이 중요한데 그런 면에서도 좀 여성들이 좀 더 유리한 측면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여성 공학도로서의 디테일을 살리거나 아니면은 좀 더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점에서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많이 얻어갈 수 있는 학과이니까 정말 추천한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이화여자대학교 휴먼기계바이오공학부로 오게 된다고 하면 가장 자신 있는 그룹, 그리고 최고의 그룹에서 같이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찬란한 시간들을 가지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